어, 여러분 마태복음 우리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우리 말씀까지를 보면서 오늘을 치유하라. 오늘 치유하지 않으면 내일은 늦지요. 그리고 점점 더 어려워지게 됩니다. 아, 그러기 전에 우리는 중요한 거, 왜 실패자와 성공자는 뭐가 다른가? 실패자와 성공자가 이러면 뭐가 다를까요? 실패자는 거의 다 원망하고 탓을 합니다. 그러나 성공자는 오늘을 최고로 만듭니다. 그리고 실패자는 늘 상처에 짓눌려 살아요. 그런데 성공자는 모든 상처와 어려움을 발판으로 다 삼습니다. 다윗 같은 경우에는 사무엘 대선지자가 왔는데 그때 저 그 다윗이 양치는 그 들에 있었거든요. 엘리압, 삼마 다 지나가는데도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라. 그러니까 혹시 이새야 이거 다 맞냐 그랬더니 아, 지금 저 들에 양치는 막내가 하나 있습니다. 양치는 자였어요, 여러분들. 아무도 관심 없. 우리 같으면 어떻게 돼요? 아, 아버지가 나를 양친에 놔두고 어? 선지자 사무엘이 온다 그러면은 옷도 좀 삐까번쩍 입히고 얼굴도 씻고 그래도 손님 오시는데 이렇게 마중이라도 해야지. 나는 그냥 온 방치돼 있었어요. 여러분들. 우리는 거의 다 그럴 때 있어요. 나는 방치됐다. 상처가 아닙니다. 발판이에요, 여러분들. 거기서 뭐요? 최고로 못 들은 것을 만들어서 뭐요? 믿음과 실력을 최고로 만든 자리가 바로 목장 현장이었다. 여기 있는 분들은 그래서 거의 다 보면 이 사람들이 실패자와 성공자는 역발상, 반대쪽에 축복을 받냐 못 받냐에 따라 실패자가 되기도 하고 성공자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전부 다 과거를 이겨내. 오늘의 현실의 어려움을요, 싹 다 이겨낸 사람. 근데 이 사람들은 늘 미래가 불안하지요.
근데 승리한 사람들은 보니까 어떻게 돼요? 미래가 두렵지 않아요. 이게 굉장히 여러분 다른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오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여러분, 이 언약이 잡혀지는 오늘 최고의 날 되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 치유하는데 하나님 말씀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을 치유하는데 뭐냐? 하나님의 최고의 말씀으로 내 속에 각인 삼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데 거의 지금 어때요? 틀린 것, 다른 것 이십사 하고 있죠. 여러분이 정말 조금만 더 여기에 관심 가지면요, 하나님의 역사 일어납니다. 틀린 것, 다른 것이 다 여기에 막 이십사는 뭐냐면 몰입하고 있어요. 몰입. 어떻게 하면 성공할까? 그럼 나중에 그 사람이 돈 벌으면 또 이거 갖고 어떻게 더 늘릴까지 하나님 앞에 드릴까 절대 생각 안 해. 어떻게 그 다음에 또 뭐 단지를 짓고 또 직원을 어떻게 하고 맨 나 중심의 삶을요, 성공과 명예와 돈을 위해서 계속 걸어가는 겁니다. 언젠간 어떤 사람은 좀 부끄러운 구원 속에 있겠죠. 아, 부끄럽다. 그냥 늘 부끄러운 인생의 기념비 남기다 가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기념비를 남기다 가야 되느냐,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다민족 여러분들이 영어, 한국어, 또 어디지? 중국어, 또 일본어 이렇게 할 때 우리 티씨케이가 이렇게 만나진 거예요, 그때. 그거 하니까 그렇게, 그렇게 만나지는 거예요. 이미 여러분이 마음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가 우리 모든 것을 다 좌우하게 돼 있다. 다른 거 틀린 건데 어디요? 세례 요한, 또 누구죠? 엘리야, 예레미야, 또 누구죠? 선지자. 그냥 좋은 말 해주는 사람. 이 사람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것 가지고는 오늘을 치유할 수 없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 신비해봤자 그때 잠깐 반짝이고요. 세례 요한처럼 뭐 외쳐대도 매매 때 맞고 또 나오면 돼. 또 그러고 그게 다예요, 여러분들. 오늘을 치유할 수 없어요. 예레미야 늘 감동하고 감정으로 막, 여러분 하나님의 일도 감정으로 자꾸 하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은 지속 못하지요. 왜? 환경과 상황에 따라 분위기 따라 자기의 믿음도 감정에 휘둘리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을 치유하라. 틀린 것 다른 것 가지고 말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거야말로 오늘을 치유하는 최고의 메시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뭐라 그랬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말은 뭐예요? 모든 문제 해결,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분이다. 죽은 자는 응답할 수 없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내 인생의 주인이 그리스도라 그 말이에요. 우리 김영곤 사님 주님이 그리스도예요. 맞죠? 하은숙이 아니고 그리스도예요. <laughs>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이장로님의 주가 그리스도예요. 맞죠, 장로님? 우리 양장로님 주도 그리스도예요. 근데 희한하지. 양장로님이 구원의 길 그린다고 한 날부터 연속 못 나와. <laughs> 며칠째 못 나와. 와, 희한해요. 그때마다 막 바쁜 일 생기고 막 저녁 늦게 막 또 가는 사람 생기고 뭐 이러니까요. 아주 합당하게 다 뭐지. 안 그래도 지금 콩닥콩닥 하는데 마침 <laughs> 마침. 그래서 양장로님은 이제 꼼짝 못해. 제주도 가서 하려고요. <laughs> 제주도 가서 거기서 딱 해가지고 종이 한 장 빌려가지고 이렇게 딱 한 장 하려. 그, 그 다음에는 은샘이니까 이제 와서 이제 은샘. 우리 이게 다 정해졌어. 아, 하나님이 제주도로 딱 같이 묶어 보내시는 거야. 거기 뭐 피할 길이 없잖아. 거기는 뭐 다른 거 있지. 갑자기 뭐 복통이 났어요. 그건 또 모르지. <laughs> 그거는 이제 마귀 역사인 줄 알고 무조건 그냥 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이 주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캠프가 굉장히 중요해. 그 뭐 보니까 제주도 다 비온대. 그래가지고 저 기도했죠. 하나님, 엘리야가 기도할 때 들으신 주님이 이 비도 막아달라고 <laughs> 기도했어요, 진짜. 아, 뭐 제주도 비는 뭐 비 아닙니까? 그것도 막을 수 있지 뭐. 우리가 하나님이 신광교회 간단다 나흘만 멈춰다오 그러면 뭐 그런 거죠 뭐. 하나님이 하신 일은 몰라요. 지난주에 설교했잖아요. 뭐 했죠? 예? 해할 자도 없고 그 전주에 뭐 했죠? 태양과 달도 잘못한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이렇게 방법을 뭐 과학적, 하나님은 과학이고 뭐고 그걸 다 주관하시는 이가 바로 그분이세요. 아, 제가 뭐 이렇게 제가 뭐, 뭐 이렇게 하면 그것도 주께서. 여러분 오늘 성경 못 읽었어요? 여호와께서 거기 주격이 사무엘이, 여호와께서 사무엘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셨다. 누가 막으신 거예요? 사무엘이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그 여러분의 인생을 막았다. 누가 막았을까요? 저 사기꾼이 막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막으신 거야. 그거 뭐냐? 내 우선순위 최고로 먼저 해야 될 거 그거 찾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야, 우리 렘넌트가 아멘하는. 그래서 태호가 이렇게 달라졌어요. 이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렇구나. 언약 잡은 이것만이 다다. 그러면요, 그 예수 이름 부르는 곳곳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 십구 절 역사가 일어나요. 오늘을 치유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 귀신이 벌벌 떠는 거 말고 내게 주신 하늘의 그 신분과 권세와 배경을 먼저 누리는 거다. 여러분이 천국 가기 전에 이 땅에서 여러분 그 하늘 배경, 신분, 권세 먼저 누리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천국 가는 거지. 난 맨날 고생하다 이제 이 다음에 천국 간다. 참 그 좀 우리 불쌍한 일이잖아요. 기왕 사는 거 저 불신자가 응? 떵떵거리고 뒤에서는 뭐 어떻게 사는지 몰라도 하여튼 우리는 힘있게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은 뭐냐? 오늘을 치유하기 위해서 세 가지를 꼭 연결시켜라. 뭘 연결하냐? 모든 것을 그리스도로. 아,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아, 그리스도. 그리스도 하면 뭐가 생각나요? 양보, 이해, 도전, 또 기다리는 거. 이거 다 포함되어 있는 거. 그리고 뭐냐? 모든 것을 하나님의 나라 이루는 게. 이거하고 연결시켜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되면 다 오늘 치유받을 수 있어요. 오늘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 아니고 내 유익, 이익, 손해 이거 따지니까 여러분 치유가 안 되는 거예요. 동기, 목적 이거 있어서 안 되는 거죠. 그러면요, 모든 것을 성령 충만 이거하고 연결시키세요. 하나님, 오늘 내가 가는 모든 길, 내가 있는 장소에 오늘도 성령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딱 들숨하면서 딱 하고 오늘 이 축복이 나와 관계된 오늘 오게 되는 모든 만남의 사람들에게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계속 기도하고 있으면 희한하게 하나님이 여러분의 걸음을 인도하세요. 주께 영광 돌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축복을 우리가 누리는 겁니다. 그러면 세 번째, 반드시 확인해라.
오늘을 치유하기 위해서 확인해야 될 중요한 게 뭐냐? 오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과 저를 확인할 길은 말씀밖에 없어요. 사람은 각자의 기준이 다르고 배경이 다르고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사람은 기준이 오늘의 말씀이 내 중요한 것을 삶을 스케줄을 또 확인할 수 있는 거다. 어떤 겁니까? 오늘 강단 메시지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 기도 수첩을 통해서, 전체 뭐 핵심 메시지 뭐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이 말씀을 탁 잡으세요. 아, 내가 교회 안에 오늘 제한된 집중해야 될 일이 뭔가? 선택적으로 해야 될 일은 뭐냐? 가난한 자냐, 병든 자냐, 아니면 염려하는 자냐? 여기에 여러분이 선택적으로 딱 집중, 제한된 집중. 내가 누구에게 집중할 거냐? 렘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일에도 제한된 집중과 선택적 집중, 그리고 어떻게 내가 교회와 완네스의 집중을 함께 할 것이냐, 이걸 여러분 누려야 돼요. 그거 없는 사람은 사실 여러분들 실체 없는 사람하고 비슷해요. 이걸 여러분 봐야 돼요. 아, 오늘의 말씀, 그리고 뭐요? 오늘의 기도로 확인해라. 오늘의 기도는 반드시 여러분이 뭐요? 설계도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걸 뭐라 그러죠? 편집? 설계. <laughs> 설계도 하니까 또 뭔가 <laughs> 설계. 그 도면이 딱 나와야지. 설계하니까 또 기도를 하면 내 인생을 어떻게 설계할 거니까 딱 나와요. 여러분 작은 것 같지만 이 설계가요, 건물을 줘도 가설계가 있고 본설계를 하잖아요. 여러분 초안해보고 이걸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그것처럼 여러분을 자꾸 자기를 한번 설계해 보세요. 이거 전혀 안 하는 사람하고 말씀으로 자기를 확인 안 하는 사람은요, 내 멋대로 사는 거예요. 누가 주인이야? 내가 주인인 거예요. 한 세 사람씩 인사해 봅시다. 그동안 가만 보니까 설계도 안 하고 말씀대로도 안 하고 내 멋대로 살아왔네요. 이걸 길들이려니까 힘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괄량이 길들이기처럼 이걸 신앙으로 길들이려고 하니까 이게 힘든 거라. 왜? 내가 여지껏 이렇게 살아왔거든. 이게 각인 뿌리 체질돼서 살아왔거든. 그러니까 남의 말이 안 들리는 거야. 그냥 내가 해가지고 오늘 요행이 되면 좋고 아니면 또 뭐 아니면 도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은 그런 인생. 자대로 하면 설계. 그 뭐요? 설계하니까 여기 뭐요? 내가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 바울은 빌립보 삼 장에 얘기했잖아요. 나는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간다 그랬잖아요. 나 이제 보니까 뒤돌아보니까 다 배설물로 보이는구나. 하나님의 계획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요, 모든 것을 뭐와 관계되는가 하면 여러분의 전도 현장, 현장을 놓고 확인해라. 아, 현장에 하나님의 말씀이 강단을 주제로 오늘 이렇게 되더라. 아, 맞다. 기도, 그 기도 수첩을 통해서 보니 어쩜 이렇게 핵심 그 메시지를 통해서 보니까 어쩜 이렇게 우리에게 정확한 말씀을 내게 줬지? 교회라고 하는 현장에 내가 어떻게 하면 되는가? 그냥 어떤 뭐 어, 유익을 위해서 막 그 쫓아가는 거 아닙니다. 현장을 놓고 여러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 현장에 어떤 분들은 사업이 될 수 있고 우리 렘넌트들은 학교 공부, 학업이 될 수 있어요. 이걸 가지고 전도가 되도록 하면 굉장한 역사 일어나게 되겠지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모든 사건 문제를 축복의 발판으로 다 만들어라. 이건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들. 축복의 발판으로 숟갈 뭐 밥 숟갈 다 놔둬도 떠먹는 건 내가 떠먹어야 되잖아요. 그거는 하나님 은혜 다 줬는데 이거 다 모든 걸 축복으로 다 만들어라. 여러분 다른 것으로 만들 이유가 하나도 다 축복으로 만드세요. 왜요? 거기는 사람이건 뭐 사건이건 다 뭐요? 하나님의 계획, 절대 계획 들어있다. 이거면 여러분들 우리 별 어, 손해날 일이 없을걸요. 모든 걸 축복으로 만들면 여러분들 마음이 넉넉해져요. 저 사람이 대하는 것을 내가 마음 상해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문제가 어디 있으면 마음 상한 데서 딱 오잖아요. 마음 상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가는 길에 빛이니이다. 보면 거기 하나님 계획이 있어요. 이 사건, 이 문제, 이 어려움에 왜 왔는지 하나님의 계획이 정확하게 들어있어요. 그럼 뭐냐? 어, 주어진 시간을 잘 활용해라. 여러분, 주어진 시간을 잘 활용하는 거지 짜투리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걸 잘해. 그래서 우리 특별히 렘넌트들은 네 가지 헌금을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제대로 마음에 담아라. 네 가지 헌금을 마음에 담아라. 뭘 담지요? 십일조를 통해서 경제 축복 누리고, 그리고 선교할 수 있는 이런 세상 살리는 축복, 이건 세상 살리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이 축복을 내게 허락해 주옵소서.
건축헌금을 통해서 올바른 문화를 바꾸는 그 축복을 우리 교회가 누리게 하소서. 그것 때문에 건축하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안산에 딱 가니까 안산 상, 상록수역에서 그 고가도로 올라가는 쪽이 있더라고요. 거기 가보면 안산 예정교회 딱 있어. 그 교회가 안산에서 제일 크거든요. 필리핀 가니까 그렇게 해놨더라고요. 모든 사거리의 끝에 누가 있냐? 천주교가 딱 보여. 이렇게 쫙 로터리 돌아가지고 싹 가도 천주교. 미국에도 여러분들 그거 딱, 야, 이게 모든 것을 얘네들이 우상과 이런 거 맞춰서 딱 다 해놨어요. 그걸 설계했어요. 워싱턴 그 디씨의 청와대로부터 그, 아, 백악관으로부터 그 쫙 그 내용들이 이 삼 단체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그림이잖아요. 설계를 하잖아요. 이마만큼 그래서 교회가 건축을 통해서 지역의 문화를 뒤바꾸게 하옵소서. 저쪽 우리 팔 단지 지나가면 꼭 우리 뭐 만날 때 거기 있잖아, 거기 하나님의 교회 옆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게 문화 바꾸는 거예요. 거기 있잖아, 그 신광교회 그 옆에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거기 아, 하나님의 교회 있어 그 옆에 이렇게 하는 그 하나님의 교회가 이제 바뀌어 사람이 나중에 하나님의 교회. 그것도 문화예요. 그럼 사람들이 그게 익숙해져 나중에. 그럼 나중에 그게 진짜 이단인지 아닌지도 모르고 그냥 쑥 들어가요. 이만큼 문화를 뒤바꾸는 교회. 여러분이 이 작은 일 속에 어, 나 이번에 가만 보니까 전사 또 파송하지, 또 우리 조근영 팔월 십육일 날 또 군대로 파송하지. 그거 다 채워놓고 가세요. <laughs> 그래서 그 상화만 안 빠지면 돼. <laughs> 그지? 오늘 성가대 막 빠지니까 이빨 다 빠져갖고 성가대. <laughs> 그래서 이 건축으로 문화를, 그리고 뭐냐, 후대헌금에서 시대 살릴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정말 여러분, 우리 후대들이 정말 일어날 때 마음껏 좀 이 살릴 수 있도록 하면 좋은데 이게 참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가 뭐 알유 해가지고 우리 응? 신학교 가는 알티에스 헌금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알티에스 왜 그냥 그 신학교 가는 학생들 살리고 막 이러려고. 그래서 이런 축복을 우리가 함께 누릴 수 있어야 돼요. 이런 일이 일어나면 마음껏 누릴 수 있어야 돼요. 주의 종들 섬기고 뭐 이런 일들 하는데 정말 하나님의 역사 제대로 누릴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십일조 선교 건축 후대. 이거 우리 렘넌트들이 누군가가 이거 만약에 이거 담고 이거 제대로 했다. 하나님 그 사람을 축복하는 거. 그게 록펠러 아닙니까? 여러분, 미국의 백화점 왕이 누구죠? J자 들어가는데, 그 다음에 W자 들어가는데, 존 워너메이커. 초등학교 몇 학년이 최고 학년이에요? 초등학교 이 학년이 최고 학년이에요. 그 말은 와나메이커는 초등학교 이 학년밖에 안 나왔어. 이 사람이 돈이 없어서 일 달러 오십 센트 하는 성경을 못 사가지고 뭐 했냐? 그걸 임대해서 봤어. 그래 갖다 주고. 이 와나메이커 그런데 어떻게 돼요? 미국 전역에 백화점 왕이 된 거잖아요. 아, 초등학교 이 학년 나왔는데 나중에 이 사람이 뭐냐? 체신부 장관이 되지. 아니 어떻게 우리 같으면 야, 저 무슨 채, 초등학교 이 학년 나온 사람을 장관 세우냐? 그래도 대학원 나와야지. 이럴 거 아니에요. 대통령이 불러서 당신이 이 위기를 타개하시오. 체신부 장관을 맡아달라. 그랬더니 이 와나메이커 또 대단해요. 두 가지 제 건의할 게 있습니다. 뭐냐? 들어주겠다 그런 거예요. 저는 주일날은 회의에 못 옵니다. 어? 어, 오케이. 그리고 저는 주일날 교회 학교 가서 애들 가르쳐야 됩니다. 대통령이 가만 듣더니 어, 그것도 오케이. 뭐라고 얘기했냐? 그러면 다 이제 수렴된 의견을 당신에게 알려줄게. <laughs> 이 정도 돼야 돼요, 여러분들. 그거 자리 틀라고 아, 제가 아, 알겠습니다. 그때 가겠습니다. 하나님, 전 주일날 예배와 주일학교 가르치는 이 일에 그걸 지금도 하는 대통령이 하나 있대요. 누군지 알아요, 여러분? 지미 카터 전 대통령. 그 노구에도 지금도 그 사람 침례교 신자거든요. 지미 카터는 지금도 주일학교에 가서 아이들을 못 가르치면 앉아라도 있대요. 근데 말해요. 해외 중요한 이 전쟁 생기려면요, 지금도 카터가 지나면 한번 갔다 왔잖아요. 늙어서. 왜 그러냐? 이 주일날 어린이 가르치는 걸 최고로. 그리고 어떻게 돼요? 카터가 대통령 나중에 지냈으니까 뭐가 있어요? 인맥이 있죠. 그 모든 인맥을 인턴십으로 다 바꾸는 거예요. 그럼 그 교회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나 같아도 가지. 줄 서려고 가지. 그게 줄이에요. 진짜 줄. 세상 썩어지고 사 년 만에 막 또 당선되니 마니 맨날 그거 갖고 막 싸우고 그런 거 말고 이런 렘넌트가 일어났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장관으로 세우고 대통령으로 세우고 시대의 리더로 세운다 그 말이에요. 저는 그런 일꾼들이 여기 일어날 줄 믿습니다.
진짜 여러분. 야, 그래서 야, 그렇구나. 그럼 법조인이 필요하다. 법조인, 어, 이번에 누구 판사 오시오. 그 판사가 와서요. 와서 탁 애들하고 포럼 나눠주고, 저 판사님 근데 그건 어떻게 가야 되는 거예요? 다 그 사람이 알려주고. 그럼 어떻게 돼요? 아는 사람 생긴 거죠? 명함 한 장씩 딱 주고. 그 다음에 경제인이 필요하다. 아, 경제인 이번에 누가 좀 오실 수 있습니까? 그거 한 사람들이 다 중요한 요직에 다 앉아있어요. 그런 축복을 저와 여러분이 누려야 돼요. 아, 제가 오늘 그냥 할 수 없이 아니면 그만두라 해서 가야 됩니다. 그만큼 그 사람이 인정 못 받았다는 얘기죠. 정말 필요한 존재다. 지난번 우리 양장로님 그랬대요. 제주도 우리 캠프 겸 수련회 딱 가는데 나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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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안 된다 그래요. 그럼 나 여기 저 그냥 이거 그만두겠다 그랬더니 그럼 가라 그러더래요. <laughs> 이 정도 돼야 돼요. 필요한 사람 돼야 돼. 그냥 아, 우리 양장님 또 이런 데는 또 완전히 또 외골수구나. 하나님 그걸 기뻐하시는 거예요. 당연하지. 어떤 사람도 아 그냥 돈 십만 원 더 준대. 그래 안 가. 그게 실패라. 거기서 다 애들하고도요 포럼 나누면서 잠깐의 그 십 분 이십 분 대화가요 인생을 전환점을 만드는 중요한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 축복 누리기 바랍니다. 요 네 가지 헌금계 꼭 세워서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는 그 모든 오늘을 치유하는 그런 축복의 대열에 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을 치유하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이 말씀을 최고의 말씀으로 붙잡게 하옵소서. 카터와 와나메이커 같은 축복의 일꾼들이 되어 시대 살릴 제자들을 세우고 남길 수 있도록, 내가 그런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믿음의 고백을 다니엘처럼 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